경기 침체로 대형 건설사들까지도 어려움을 겪고 있죠. 그래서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 위해 같은 면적이라도 숨어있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조현용 기자입니다.
다음 주 분양을 앞둔 김포 한강신도시의 대단지 아파트 모델하우스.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아파트들과 비슷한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모델이지만 특이한 공간이 눈에 띕니다. 자투리 면적을 모아 발코니를 한 곳 더 만든 겁니다.
이렇게 놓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이렇게 서재 놓고 책 놓고 뭐 이렇게 애기 아빠 컴퓨터 다 놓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.
입주자의 선택에 따라 무료로 확장해주거나 문이나 칸막이도 설치해줍니다. 확장하면 기존의 같은 평형보다 거실이 더 넓어지고 문을 달면 방이 한 개 더 생기는 셈입니다.
조그만 발코니 면적이나 숨어있는 면적이라도 찾아서 그 부분을 최대한 내부의 가족분들이 필요한 면적으로 저희가 변환시켜주는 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하중을 기둥으로 몰고 세대 내부에는 내력벽을 없애 입주자가 집안의 벽을 틀 수 있게 만든 아파트 단지도 있습니다. 입주자 입맛대로 공간을 바꿀 수 있게 한 차별화된 설계로 삼천여 세대의 청약이 인기리에 마감됐습니다. 갈수록 진화하는 아파트 공간, 안개 속 부동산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건설사들의 설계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현용입니다.